안녕하십니까, 이찬용 부동산입니다. 토론토 부동산 TV 백삼십삼 편 미국은 세계와 전쟁 중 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어, 조금 아까 하나 올렸는데, 유튜브 하나 올렸는데 오늘 하나 더 올리기로 했습니다. 방송하는 김에 <laughs> 어, 사우디가, 이건 아까 보여드린 자료인데, 사우디가 석유를 어, 이백만 배럴 추가로 감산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제 시월 달에 백만 배럴 감산한 것까지 합쳐서 삼백만 배럴을 감산하고, 러시아도 오십만 배럴, 그 다음에 다른 오펙 국가도 이십만 배럴 합쳐서 삼백칠십만 배럴이 하루에 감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제 전체 일억 배럴이 이제 하루에 수요니까 일억 배럴의 삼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드는 거예요. 일억 배럴 삼 점 칠 퍼센트면 사실 굉장히 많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지난 삼월 십오일 날 실리콘밸리 은행이 이제 파산하면서 이제 그 월가에서는 어, Fed가 금리를 대폭으로 인하하지 않겠느냐. 아, 금리를 인하하지 않으면 미국에는 여러 개의 은행들이 파산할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위험 신호를 보냈죠. 그래서 Big Fed rate cut가 예상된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별안간 이제 사우디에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미국의 뒤통수를 친 거죠. 미국이 지금 금융위기까지 와 있는 마당에 이제 뭐 그 이게 석유를 감산해, 감산해 버리고, 또 그다음에 이제 그 중국과 위안화로 석유를 결제하기로 합의를 했죠. 그죠? 그럼으로 해서 완전히 달러 패권에도 위기, 위기를 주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인플레이션도 다시 촉발시키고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월스트리트에서는 지금 아, 오월 달에 오월 초에 에프오엠씨가 있을 때 이제 금리를 오히려 내리는 게 아니라 올려야 될 거 아니냐라는 측으로 이제 방향을 잡아가고 있어요. 금리를 올린다. 석유를 감산하는데 금리를 올려서 대응을 하겠다. 근데 과연 그게 맞느냐 틀리느냐 하는 걸 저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지금 보면 미국의 은행들이 지금 사실 작년 올 연초부터 시작해서 은행의 예, 예수, 예탁금이 점점 점점 밖으로 빠져나가네. 은행들이 불안하다고 느낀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빠져나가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한 뭐 그 billion이잖아요. 삼천억 불 이상이 지금 나가 은행에서 그 돈이 빠져나갔어요. 삼천억 불 이상이. 그죠? 그래서 지금 그 돈이 지금 어디로 가느냐? 지금 money market fund asset으로 들어가. Money market fund asset이라는 거는 뭐 가령 채권이 될 수도 있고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뭐 이티에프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죠. 그죠? 그런 것들을 빠져나가고 뭐 금으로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채권으로 들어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실물 자산에 투자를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쪽으로 많이 빠져나갔다. 은행에 돈이 없다. 한마디로 은행이 깡통이 돼가고 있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미국의 그 Fed에서 금리를 낮춰서 은행이 갖고 있는 채권이나 여러 가지 자산을 보호해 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금리를 올려야 될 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금리를 올리게 된다는 전제, 가정은 뭐냐면 원유 공급이 줄으면 원유 가격이 오르고 에너지 가격이 오르면 물건 생산 단가가 오르니까 가격이 올라서 결국 인플레가 된다. 그러면 이거를 막는 방법은 뭐냐? 소비를 줄이겠다는 거죠. 소비를 어떻게 줄여? 이자를 올려가지고 기업이 투자를 못하게 하고 돈을 못 쓰게 하고, 그죠? 근데 실업률도 높이고, 그러니까 이제 가, 감원을 해야 되는 거죠. 회사가 투자 줄이고 수익성이 안 되면 회사가 문 닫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더 필요 없으니까 감원을 하고, 그러다 보면 임금 상승도 줄어들고, 결국은 소비를 막아서 물건 가격을 안정시키겠다는 거잖아요. 소비를 막아서 물건 가격을 안정시키겠다. 그럼 여기서 실업자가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주로 서민들이죠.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어떤 게, 어떤 현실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자를 올리면 기업 투자가 줄어도 생산량이 줄어들고 금리 부담으로 원가가 상승하고 실업자가 늘고 임금이 안 오르고 구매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서민들은 더 가난해지고 물건 가격은 올랐는데 왜 올랐냐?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금리 인상이 되니까 금리가 사실 원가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가격 올리는데 구매력은 떨어지니까 안 팔리고, 안 팔리면 중소기업은 망하고 큰 기업은 버티지만, 그렇죠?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서 실업자는 더 늘어나는 거죠. 이게 현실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Fed에 항상 보고 있는 게, 야, 실업률 안 오르냐? 실업률 왜 안 오르지? 실업률, 금리를 이만큼 올렸는데 실업률가 올라요. 실업률이 올라야 되는데 왜 안 오르지? 노심초사하고 있는 게 제롬 파월 하는 일이 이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실제적인 정답은 뭐냐? 원유 공급이 줄어서 원유가가 오르면 원유 공급을 늘리면 되는 거예요. 오, 심플한 걸 두고 왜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냐 이거죠. 원유 공급을 늘리면 되는 거 왜 몰라 누가? 근데 왜 안 올려? 아, 그 속사정이 있지. 아, 누가, 누가, 아니, 이찬영이만큼 똑똑하지 않아서 그 말 모르는 줄 알아? 아, 사람 웃기네. 원유 공급이 줄면 원유 공급 늘리면 돼. 그거 누가 몰라. 근데 갈 수 없는 속사정이 있다니까? 그게 뭔데? 정확하게 보면 정말 제가 말하는 원유 산업을 장려하고 석유, 셰일가스 생산을 대폭 늘려서 원유가를 안정시키고, 또 이걸 일을, 이런 그 산업이 발전되면 일자리가 더 늘고 인플레는 잡히고 얼마나 좋아. 근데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지금 가스 프라이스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바이든은 뭐냐면 원유 생산 늘리는 게 아니라 그린 에너지 쪽으로 더블 다운, 그쪽으로 투자를 늘리겠다는 거죠. 그린 에너지가 뭔데? 그 원유를 대체할 수 있냐 얘기가 얼마나 많은데 말이 되냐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석유업자들 하는 얘기가 뭐냐. 솔루션은 간단하다 이거죠. 훨씬 경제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가 여기 지금 미국 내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석유 생산을 늘리면 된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아요. 그러나 그러나 글쎄요라 바이든 바이든은 일 순위 정책이 기후변화, 재생에너지. 이게 일 순위 정책이에요. 취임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원유를 수송하는 파이프라인 프로젝트를 캔슬한 거였어요. 그 다음에 미국 내에 정부 땅에서 채굴, 석유나 가스 채굴 허가를 다 중지시켰어요. 그리고 모든 셰일가스 석유 생산에 대한 보조금을 다 중단시킴으로 해서 석유 생산 정유나 생산시설을 전부 다 감축했죠. 수익성이 없으니까. 그리고 국내 석유를 생산을 감축하고 원유는 해외에서 사다 쓴다. 아니 기후변화하면 아예 원유를 안 써야지. 뭐 사다 써. 사다 쓰나 국내 생산해서 쓰나 뭐가 달라? 그리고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긴급 비축유를 방출해냈다. 그게 바이든의 기본적인 정책이에요. 지금 Inflation Reduction Act 해가지고 그 인플레이션 감소법, 그것도 대부분 인플레를 어떻게 감소할 거냐? 기후변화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기후변화에 투자해서 재생에너지 투자해서 인플레이션을 감소한다. 인플레이션 감소법을 하려면, 그 시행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 그 돈 어디서 나는데 세금으로 걷어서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아, 서민들은 지금 사람들, 시민들은 인플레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세금 더 걷어가지고 결국은 재생에너지 투자한다. 재생에너지 효과가 있냐. 언제 어느 한 하세월에. 두 번째 정책이 러시아 적대 정책이잖아요. 러시아 적대, 적대 정책을 함으로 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같이 연합하게 만들어놨죠. 한 놈만 팬다가 돼야 되는데 중국 패다 말고 러시아까지 패니까 양쪽으로 둘이 친구가 돼버렸잖아요. 러시아하고 중국은 사실 친구가 될 수 없는 상황인데 친구가 돼버렸죠. 심지어 사우디까지 패니까 사우디가 이란하고 붙어 중국이 해줘서 사우디는 전통적인 미국의 그 우방인데 사우디가 이란하고 붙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때문에 러시아 석유를 금수 조치하니까 러시아 석유가 이제 지금 그 다음에 육십 불 이하로 이상으로 주면 안 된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 석유가 싸니까 러시아 석유를 인도도 미국의 우방이 돼버리면 인도도 러시아 석유를 사다 쓰고 중국도 러시아 쓰고 심지어 일본도 러시아 석유 사다 쓰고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를 범죄자라고 규정지니까 빈살만 왕세자가 웃기고 있네. 그 다음에 원유를 달러로만 결제하지 않고 위안화로 결제하기로 했죠. 그래서 상하이 그 석유 시장에 원유 시장에 참여하겠다는 거죠. 위안화를 받고 팔겠다. 그럼 다른 나라도 다 위안화 받고 팔겠죠? 그래서 사우디가 하는데 왜 난 못해? 브라질은 중국과의 교역에서 위안화로 결제하겠다. 러시아도 위안화로 결제하겠다.
프랑스도 위안화로 결제하겠다. 저 동맹이 없어졌어요. 미국에. 미국의 친구가 없어졌어요. 지금 한 놈만 패야 되는데 이놈 저놈 다 동네 돌아다니면서 다 패다 보니까 다 미국이 바이든의 적이 되어버렸어요. 러시아 적. 거기에 그러다 보니까 그 원유 기후 문제에서도 아무도 도와주는 나라가 없어요, 지금. 그 에너지 문제에 대해서 지금 완전히 미국이 정책이 고립에 빠진 거죠. 그 왜 석유를 그 화석연료를 안 쓰려고 그러느냐. 이 사람들이 기후변화에, 이 사람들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해왔어요. 이게 유튜브로 보실 수 있어요, 이거요. 유튜브로 해놓은 사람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실 수 있어요. 제가 나중에 댓글에 이거 달아놓을 거예요. 댓글 쪽에. 우리가 혹시 여기 보시는 분 중에 여호와의 증인 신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여호와의 증인이 천구백십사 년도에 지구가 끝나고 여호와가 재림한다 그랬죠. 예수 재림이 아니라 여호와 재림이에요. 예수를 그, 저 뭐야, 여호와의 분신으로 생각하지 않죠. 그러니까 여, 여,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이에요. 예수의 증인이 아니고. 여호와 재림한다 그랬는데 그런 일이 없었죠. 십사 년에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와 과연 지구가 멸망하는 거라는데 아니었죠. 그다음에 천구백칠십사 년인가 똑같은 주장을 했죠. 또 그런데 이거 또 뭐, 뭐 지나갔죠. 이, 이런 것처럼 기후변화론자들이 항상 얘기한 게 오십팔 년도부터 한 팔십 년대 후반까지는 지구의 빙하기가, 빙하가 다 녹아서 지구가 전부 다 물에 빠질 거다. 지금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북극곰이 지금 멸종 위기에 있다. 북극곰을 살리자. 그래서 돈 뭐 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점점 점점 이제 뭐 그 빙하가 얇아지게 지고 있다. 그러다가 또 칠십 년대 돌아서는 지구에 빙하기가 온다는 거야. 빙하기가. 빙하기가 와서 지구에 지금 장기간 기근이 생기고, 그 다음에 오염, 대기 오염으로 해서 태양을 가려서 삼십 년 내로 빙하기가 온다. 천구백칠십 년대 그런 얘기, 삼십 년 내로 빙하기가 온다. 그럼 지금 좀 왔어야 되죠? 안 왔죠. 그죠? 지금 뭐 워싱턴 포스트에서도 나사의 과학자의 말을 그 인용해가지고 빙, 칠십 년대에 빙하기가 올 때까지 오십 년, 육십 년 남아있다. 그 말한 사람은 지금 죽었을 거예요. 칠십일 년대에 얘기했으니까 오십 년, 육십 년 지금 벌써 지났죠? 이만큼 됐죠? 그럼 빙하기가 왔어야 되는데 안 왔잖아요. 뭐 뉴욕타임스에서 국제 전문가들의 연구에 의하면 뭐 냉각 추세가 끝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북극의 빙하가 지금 다 녹을 것이다. 뭐 아직 안 녹고 있죠. 지금 그다음에 뭐 팔십팔 년도에는 또 빙하가 아니라 반대로 얘기해요. 몰디브 제도가 삼십 년 내로 완전히 해수 빙하가 녹아서 물에 잠길 거다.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 얘기한 거예요. 아직 삼십 년 지났죠. 그죠? 아, 해수면에 안 잠겼죠, 몰디브가. 지금 뭐 몇억 불짜리 뭐 그 관광 개발 투자하고 있죠, 몰디브에.
팔십구 년도 유엔 환경 뭐 관련된 임원이 얘기한 게 이천 년까지 지구 온난화를 되돌리지 못하면 해수면 상승으로 모-, 지구상의 모든 국가가 사라진다. 모든 국가가 사라졌나요? 그리고 여기도 좀 이천사 년도에 뭐 영국의 가디언지가 한 얘기는 기후변화로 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유럽 국가들은 바다에 잠기고 영국은 시베리아 기후로 변한다. 이천이십 년 지금 지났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있죠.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는 거죠. 지금 이천육 년도 앨고어는 온실가스를 이 십 년 내로 온실가스 감축하지 않으면 십 년 내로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이를 것이다. 이천육 년도에 그래서 십 년 내 훨씬 지났죠. 이천칠 년도 뉴욕타임스는 뭐냐면 유엔의 환경 헤드의 말을 인용해서 올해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아무것도 안 한다면, 그러니까 온실가스를 줄이지 않는다면 너무 늦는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북극의 얼음이 없어질 수 있다. 이천칠 년도에도 그랬어요. 오 년 내로 북극의 얼음이 없어질 것이다. 오 년 지났잖아요. 지금 오 년이 막 십오 년도 더 지났죠. 지금 이천구 년도에도 그랬어요. 앨고어가 미국의 부통령이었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조지 부시하고 그 대통령 선거 때 그 논쟁하는 거 보니까, 토론하는 거 보니까, 아, 조지 부시는 어린애더라고요. 앨고어는 엄청 똑똑하고 모든 숫자를 머리로 외우고 있어요. 부시는 그 당시에 토론할 때 자기가 머리에 외운 것만, 질문과 관계없이 자기가 머리에 외운 것만 계속 반복하는 거야. 좀 바보 같았어요. 근데 정말 그 당시에 앨고어가 대통령이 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천십사 년에는 북극의 빙하가 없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앨고어 지금 어디가 있나요? 더 웃기는 얘기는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는 이천십 년도 테드 톡에서 이제 거기 그 컨퍼런스가, 테드가 굉장히 큰 컨퍼런스잖아요. 그죠? 그 테드 컨퍼런스에서 뭐라 하냐면 지금 세계 인구가 육십팔억인데 곧 구십억에 이르게 된다. 그러나 우리가 백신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메디컬 케어, 그 다음에 그 생식기능 케어, 그러니까 이거를 잘하면, 그러니까 출산 임신 관리를 잘하면 우리는 인구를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줄일 수 있을 거다. 인구를 줄이기 위해서 백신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뭐, 뭐 출산 임신에 관련된 그것들을 연구해서 인구를 줄인다? 왜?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인구를 줄인다? 내 보기엔 빌 게이트가 빨리 사라지는 게 인구를 조금이라도 한 명이라도 줄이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완전히 돈 사람이에요. 그죠? 제정신이 아니죠. 그 이천십이 년에는 또 영국에서 그런 얘기예요. 이천이십 년이 되면 눈이 없어진다. 눈이 안 내린다. 눈 아직도 잘 내리고 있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뭐 그레타 툰베리 스웨덴에 있는 어린애이죠. 어린애가 또 뭐 국회에서 학교 때려치고 국회의당 가서 저 일 인 시위했잖아요. 그 유명해졌죠.
푸틴하고 트럼프가 그런 얘기 했죠. 야, 이게 정말 애, 어린애 이용하지 말자. 어? 어린애 그, 그, 그렇게 하지 말자. 뭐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미국의 Glacier National Park에는 그런 사인이 붙어 있었다 그래요. 이천이십 년이 되면 당신이 보고 있는 이 빙하는 없어질 것입니다 라는 사인이 붙어 있었는데 최근에 그 사인을 띄었다 그래요. 왜냐하면 뭐 아직도 있으니까 빙하가. 에이오씨 알렉산드라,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테스, 미국의 그 시끄러운 그 흑인 여자애죠. 미국 그, 그 민주당 그 국회의원, 하, 하원 의원이죠. 그죠? 뉴욕주 하원 의원. 이천십구 년도에 그런 얘기, 지구는 십이 년 내에 멸망한다. 우리 온실가스를 지-, zero emission 하지 않으면 멸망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지금 뉴욕의 그 유니언 스퀘어에 그 climate clock이 있어요. 기후시계. 이 기후시계가 육 년 백칠 일 열여덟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한, 한 두 시간 전에 찍어놓은 거니까 뭐 지금 더 줄어들었겠죠. 열여섯 시간 남았다 그랬겠죠. 이게 지금 뉴욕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다 그래요. 스코틀랜드의 글래스고 거기도 있다 그래요. 지금 서울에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 emission을 제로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뭐, 니 뭐, 니 말이 맞는지 틀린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 화석연료를 쓰지 말자. 뭐 오염을 줄인다는데 뭐 반대할 사람은 없겠죠. 근데 어떻게 줄일 수 있냐는 거예요, 첫째. 전 세계 에너지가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가 보면 에너지는 우리가 보통 발전용으로 쓰고 또 발전이 아닌 공장에서도 쓰고 가정에서도 또 난방용으로 쓰고 자동차로도 쓰고 뭐, 뭐 산업용으로도 뭐 공장 돌리는 데 쓰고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전기를 만드는 발전용으로 쓰는 거는 발전용 에너지는 뭐냐? 삼십육 퍼센트가 석탄이에요. 석탄. 왜 석탄 이렇게 많이 써? 석탄이 싸니까. 그죠? 오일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석탄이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가스. 가스 쓰고. 그 다음에 수력발전. 그 다음에 핵발전. 원자력 발전. 그 다음에 뭐 풍력이니 태양열 이런 건 뭐, 뭐 얼마 안 돼요. 다 합쳐서 십 퍼센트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전체 발전을 포함해서 전체 총 에너지의 수요는 뭐냐? 삼십삼 퍼센트가 삼분의 일이 오일이에요. 그 다음 이십칠 퍼센트가 석탄. 그 다음에 가스. 그래서 화석연료잖아요. 화석연료 삼 인방 합쳐서 팔십사 퍼센트, 전체 에너지의 팔십사 퍼센트가 화석연료예요. 그럼 화석연료 쓰지 말고 재생에너지 쓰자. 수력발전하고 원자력 발전은 또 싫어하니까. 수력은 뭐 더 늘릴 수 없고 원자력은 싫어하니까. 나머지 요걸로 이걸로 대체하자. 언제? 언제? 언제?
우리가 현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지금 뭐, 뭐 좋다 이거죠. 근데 이걸 지금 당장 대체할 수 있냐는 거죠. 뭘로 대체하냐 이거죠. 방법이 있느냐, 없잖아요. 없는데 그럼 왜 자꾸 이걸 못 쓰지 말자 그러냐 이거죠. 미국만 놓고 봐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화석연료 쓰고 있어요. 그죠? 화석연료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미국에서 얘기하는, 바이든 얘기하는 renewable 에너지는 전체 에너지의 십일 퍼센트예요. 십일 퍼센트. Renewable 에너지 뭐가 있느냐 보면 그 중에서 수력발전 이 점 사 퍼센트. 어, 그 좋죠, 수력발전. 풍력발전 이 점 육 퍼센트. 풍력발전은 이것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공해가 굉장히 심해요. 근데 하여튼 이건 뭐 그렇다 그러고. 그리고 나무, 장작이죠, 장작. 이 점 이 퍼센트. 태양광 일 퍼센트. 태양광도 이거 오염되죠. 중금속 오염되죠. 그죠? 일, 일 퍼센트. 바이오가 이 점 팔. 바이오가 뭐냐, 바이오. 바이오에, 이게 바이오가 뭐냐면 쓰레기. 그리고 그 다음에 옥수수로 알코올을 만드는 거야. 근데 옥수수로 알코올 만드는데 에너지가 공기오염 안 되나? 환경오염 안 되나? 알코올 만드는데 그냥 자동으로 빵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도 백 퍼센트 무공해 에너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봤자 뭐 바이든 여기 투자해가지고 이 석유 줄어드는 걸 자기가 리커버리 하겠다고? 어떻게? 어떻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봐도 뭐 비슷해요. 아까 그 미국 얘기요. 그러면 그동안 그렇게 노력을 많이, 기후변화에 투자를 많이 했으면 emission이 좀 줄었냐 얘기죠. 탄산가스 배출량이 줄었냐. 인류 역사상 탄산가스 배출량이 줄어든 적은 없어요. 물론 매해 조금씩 한 해 무슨 이게 이제 뭐 경제 위기가 왔을 때 공장이 안 돌아가면 좀 줄어들거든. 이것도 COVID 좀 줄어들어. 다시 늘어나죠. 그렇지만 대세로 봤을 때 씨오투의 그 emission이 줄어든 적은 없다. 인류 역사상. 계속 늘어나고 있다. 뭐 emission을 zero emission으로 가지 않으면 뭐 십 년 내에 지구가 멸망한다? 글쎄. 우리 zero emission 어떻게 할 건데? 가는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없는데 왜 자꾸 가자 그래? 우리가 솔직하게 우리 한번 우리 스스로 한번 물어보죠. 그래? 답은 없어요. 뭐 이 사람들이 말이 맞을 수도 있겠죠. 앞으로 육 년이 지나면 지구가 종말이 오고 인류가 멸망할지도 몰라요. 육 년 지나봐야 하잖아요. 그죠? 에이오씨가 뭐 지구가 이천구 년도에 십이 년 만에 없어진다니까 삼십일 년 되면 십이 년이면 삼십일 년, 이십, 이십삼, 십이 년, 이십삼 년이네요. 이천십구 년, 아, 삼십삼 년. 뭐 앞으로 한 십 년 후에 지구가 없어질지 어떨지 난 모르겠어요. 그죠? 과연 그 지구의 종말 언제 올까? 지구 역사를 보면 지구가 탄생한 지 사십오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했어요. 그러면서 다섯 번의 빙하기가 왔어요. 냉온을 반복하다가, 그죠? 최근 삼억 년 전에 마지막 빙하기가 지나간 거예요.
금성도 이십억 년 전에는 지구처럼 물이 있었대요. 지금 불덩이잖아요, 금성이. 그죠? 앞으로 이십억 년 후면 지구도 금성처럼 불덩이가 될지도 몰라요. 그죠? 알 수 없는 거예요. 지구가 이렇게 변하는데 뭐 우리가 좀 뭐 석유를 좀 덜 쓰고 뭐 재생에너지를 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해서 뭐가 바뀌나요? 인류가 지구에 태어난 거는 삼백만 년 전밖에 안 돼요. 아주 최근에 지구 역사 사십오억 년을 보면 정말 삼백만 년, 그러니까 정말 티끌만한 순간이에요. 삼백만 년 전. 인류가 탄생하기 전에는 뭐 인류가 없었잖아요. 그죠? 인류의 종말은 언제가 될까? 그래서 뭐 언젠가 인류가 없어지겠죠. 그죠? 사람은 영원히 살 것 같아도 백 년도 못 사는 게 대부분이죠. 요즘 백 살 넘어 살지만 겨우 백, 백 살 사는 거잖아요. 인류의 종말은 언젠가 오겠죠. 내가 무슨 뭘 어떻게 한다고 해서 그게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그 아까 기후시계에 보면 뭐 육 년하고 백 며칠 되면 뭐 종말이 온다 그랬는데 과연 육 년 후에 종말이 안 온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또 어떤 거짓말을 만들어낼까요? 그동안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한 팔십 년 동안 계속 거짓말을 해왔잖아요. 그럼 오 년, 육 년 지나면 또 다른 거짓말이 나오겠죠. 그죠? 왜 별안간 민주당은, 좌파들은 기후변화를 최우선 정책으로 만들었을까? 정치인들이 생기는 거 없이 정책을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저 나름대로 답이 있죠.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왜 이런 말이 만들어낼까? 왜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런 거짓말을 만들어낼까? 우리가 환경보호 좋죠. 길거리에 있는 휴지 줍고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그죠? 가난의 에너지를 아껴 쓰고 뭐든지 검소하게 사는 거 다 좋죠. 그죠? 그렇지만 그런 거짓말 기후정책 때문에 인류가 얼마나 더 고통스럽게 살아야 되느냐. 인류의 숫자를 줄이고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소고기도 먹으면 안 되고, 그죠? 축산에서 오염이 많이 나니까 축산을 덜 하려면 소고기를 덜 먹어야 되죠. 그죠? 그런 데부터 다 거기 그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지구가 더럽지 않기 위해서는 거기 살고 있는 사람 수를 줄여야 된다는 거예요. 빌 게이츠 얘기가. 우리가 지구의 역사에 어떤, 어떤 공헌을 한다고 어떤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현재의 경제의 문제가, 경제 위기가, 그죠? 에너지 정책, 바이든의 잘못된 에너지 정책으로부터 출발해서 전 세계가 고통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더 고통스럽게 살아야 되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이 아닌 다른 얘기를 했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